오, 벵에돔, 벵에돔. 커요, 커. 야, 야. 자, 이제 두 번이야. 안 놓친다. 자, 자, 예. 아까도 드롭보다 이렇게 빵이 이렇게 큰데 놓쳤어. 안녕하세요, 낚시꾼입니다. 오래간만에 방파제에 나왔습니다. 야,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 또 잡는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앞에 어초가 있는데 어초 노리러 왔습니다. 보통은 여기 방파제 시작되는 끝나는 지점, 바닥에서 만나는 방파제가 시작되는 그 지점으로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어초 노리고 있습니다. 야, 반탄류가 멋집니다. 아주. 지금 첫 캐스팅 했는데 입질입니다. 야, 들어가자마자 입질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잡아네, 잡아. 쳤습니다. 잡아입니다. 잡아. 고맙다. 반탄류하고 속조류가 그냥 끝내줍니다. 야, 속조류가 우에, 우에서 좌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잡어도 있네. 자, 벵에돔, 벵에돔. Yes, 쳤습니다. 쳤어. 벵에돔 쳤습니다. 아, 어허. 삼십일입니다. 삼십일. Yes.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잡았습니다. 음, 아, 삼자 될 것 같아. Yes. 얘는 한 삼십삼 정도 될 것 같아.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에, 빵 좋고. 삼십삼 정도 될 것 같아. 살짝 걸려. 살짝 걸려 나와. 두레박으로 들어가자. 입질이 좀 뜸해졌어요. 다른 여기 앞에 어초 말고 다른 어초로 한번 좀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저쪽에 큰 여-, 어초가 있거든요. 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하면은 이게 학습, 학습 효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씩 옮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씨, 자리돔들이. 그렇지. 벵에돔 같아요. 아니네. 살고 있어요. 자, 자. 맛있는 잡어입니다. 야, 참.
야, 얘네들이 다 따먹었어요. 자리도 없네. 얘는 뽑아라. 벵에돔이야? 야, 얘는 벵에돔이. Yes, yes, yes. Yes. 야, 그냥 빠졌어요. 우와, 살짝 걸려. 채비를 그렇게 세게 했는데. 삼십사 정도 될 것 같아요. 야, 벵에돔 세 마리째. 한 마리는 저 잡어는 저쪽에 있는 분 줬습니다. 야, 오늘 오, 더 커. Yes. 벵에돔, 벵에돔. Yes. 커, 커. 야, 차. 오, 안 들어갔어. Yes. 바글바글바글. 사이즈. 영상이 안 찍혔어. 빵 좋았습니다. 빵 좋아요. 예, 삼십사 정도. 네 마리 정도. 입질이 시원시원합니다. 역시 썰물. 어초. 오, 삼십육 될 것 같아요. 삼십육.
지금 입질 형태는 어초 이렇게 스쳐 지나갈 때마다 지금 입질하고 있습니다. 점점 예민해지고. 자, 또 들어갔습니다. 두 번을 쳤. 왔어, 왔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음. 조금. 오늘 살려주도록. 들어가면 입질입니다. 고맙다, 가라. 벵에돔 사이즈가, 사이즈가 작네. 예. 어우씨. 겨우 잡았네. 삼자 될 것 같아요. 야, 이십구 점 오네. 이십구 점 오. 살려주도록 해. 고맙다. 자, 살이 그냥 통통이 올랐어. 야, 너무 입질입니다. 너무. 야, 이십팔. 고맙다. 가라. 잡은가? 아이씨, 성줄 깜쟁이 같아요. 네, 맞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맞네. 아, 터진 녀석도 이 녀석인가? 아, 냄새!
우와, 우, 우와, 빵이. 아, 얘네들의 빵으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십팔 일 마리수는 다 왔다. 지금 우측에 방파제 끝나는 지점하고 시작, 바닥에서 시작되는 지점, 그 지점 한 이십 미터 캐스팅해서 점점 점점 수색해 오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입질이 그냥 시원시원하게 합니다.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이제 갈 때가 됐는가 봐요. 어, 자, 자, 그대로. 어, 사이즈 되나? 어, 안 돼, 안 돼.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디 갔어? 뭐지?
어, 벵에돔, 벵에돔. 커요, 커. 야, 야. 자, 이제 두 번이야. 안 놓친다. 자, 자, 예. 아까도 드롭봉보다 이렇게, 빵이 이렇게 큰데. 놓쳤어. 아, 야, 갈 때쯤 되니까. 야, 빵이 삼십육, 칠 될 것 같아요. 야. 제로섬기 엑스포 낚싯대입니다. 큰 거 걸면은 일 점 이오대로 변합니다. 찌는 아침부터 코이소 벵에돔 전용 영 점 오오로 하고 있습니다. 줄은 원줄 삼 호에 목줄 일 점 칠오로 이유가 없어서 계속 지금 오늘 네 번이나 터졌습니다. 네 번. 야, 바늘은 첼리온 그린 바늘 사 호입니다. 사 호. 어.
Three, two, one.
아이사! 야. 아, 사이즈. 아, 이런 사이즈는, 이런 사이즈는 잘 나오네요. 이십. 가라! 고맙다. 오늘 잡은 녀석들은 방파제. 아이씨, 어떻게 해야 돼? 그거. 오늘 다섯 마리 잡. 사이즈가. 이 마지막에. 아까 이, 이 정도로 큰 거 작은 줄 알고 드롭봉에다가 터트리고. 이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철수합니다.
미끼가 없어가지고 철수합니다.